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작은 방을 시원하게 삼성 AI 무풍콤보 벽걸이 에어컨으로 쾌적함을 누리세요. 29% 할인에 10% 환급까지 합리적인 가격으로 무풍 냉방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TCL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으로 작은 방도 시원하게 10% 할인된 51만 2,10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방문 설치와 일반 배관으로 편리함까지. 3위입니다. 작은 방도 시원하게 이동식 에어컨이 25% 할인된 29만 8,000원에 컴팩트한 사이즈에 실외기 없이 간편하게 설치하세요. 캠핑, 업소, 가정 어디든 시원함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함을 선물하는 한일 냉풍기. 듀얼 냉풍 기술로 더 강력하고 시원하게 작은 방에도 쾌적함을 선사하며 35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1위입니다. 시원함을 휴대하세요. KORELAN 미니 냉풍기로 더위 걱정 끝. KC 인증으로 안전하고 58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저소음, 대풍량으로 사무실, 수면, 캠핑 어디든 시원하게.